안녕하세요, 마술하다 야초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여기에 있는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의 카드를 이용해 볼 거고요. 제가 네 장 중에 한 장을 이렇게 빼서 뒤집어서 그 자리에 그대로 넣어 두겠습니다. 카드를 펼쳐보면 한 장의 카드가 이렇게 킹 다이아몬드가 앞면으로 나타납니다. 어, 나머지 세 장의 카드는 모두 백지 카드고요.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네 장의 카드 중에 다른 카드 한 장을 찾는 마술입니다. 뭐 마술이라기보단 네 개에 가깝다고 할까요? 카드를 먼저 이렇게 섞어줄게요. 그리고 한 번 더 섞어주겠습니다. 자, 네 장의 카드 중에 다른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요? 이렇게 질문을 하면 관객은 대부분 여기에 있는 킹 다이아몬드 한 장이 다른 카드라고 대답을 합니다. 왜냐하면 나머지 세 장의 카드가 백지였으니까요. 하지만 정답은 여기에 있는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카드가 다른 카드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 나머지 세 장의 카드는 모두 이렇게 킹 다이아몬드 카드거든요. 이 카드 한 장만 백지 카드인 거죠. 자, 백지 카드를 제가 킹 카드 사이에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. 제가 어디에 넣었는지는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죠. 당연히 첫 번째는 아닐 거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세 번째 카드를 넣어줬습니다. 자, 지금은 백지 카드가 다른 카드가 몇 번째에 있을까요? 위에서 두 번째에 있겠죠. 카드를 통째로 뒤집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위에서 세 번째가 될 거고요. 여기서 마술사가 그 카드를 좀 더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손가락을 튕기면 이렇게 혼자만 뒷면이 빨간색 카드로 바뀌어 버립니다. 이렇게 백지 카드 한 장만 빨간색 뒷면이 되었죠. 나머지 세 장의 카드는 모두 킹 다이아몬드, 킹 다이아몬드, 킹 다이아몬드. 이 카드 한 장만 백지 카드인 거죠. 하지만 이 카드에 킹 다이아몬드를 문질러주면 킹 다이아몬드가 백지로 바뀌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카드도 백지로 바뀌고요. 세 번째 남은 카드도 백지로 바뀌어버립니다. 이 여기 있는 백지 카드는